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칠 장 오십일 절로 팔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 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아멘. 주 예수 안에서 믿는 자의 덕목이 뭐냐? 참는 것입니다. 온전함을 이루는 것도 참는 데 있죠. 그런데 이 참는 게 꼭 누르고 있는 게 아니라 소망 중에 바라는 겁니다. 예, 소망도 없는데 그냥 꼭 참는다고 그 무슨 유익이 되겠어요? 화병만 키우는 거죠. 소망이 있는지, 우리 소망을 붙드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 스데반 집사를 통해서 우리는 인내가 무엇인지를 보게 되고, 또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이 땅에 환난이 있을 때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와 같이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대적하고 죽이려고 하는 그 상황에서 어떻게 그 위기를 모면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부인하든지 아니면 잘못했다고 손을 발이 되도록 싹싹 빌고 그 위기를 모면하는 게 기본적인 사람들의 태도이죠.
상대방이 잘못한 것을 들추어낸다는 것은 곧 죽음인 겁니다. 그러나 스데반 집사는 구약의 이야기를 쭉 훑어서 내려오면서 그들이 그렇게도 강조하고 있는 율법과 성전에 대한 가치와 의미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태도로 살아가느냐 하는 우리 인간들의 문제라는 것을 꼬집어내는 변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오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듯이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라고 지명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은 너희 조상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거스르고 그리고 애굽을 탈출하여서 광야를 지나던 조상들처럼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그것이 하나님인 것처럼 뛰고 놀며 춤추며 그렇게 축제를 벌였던 그 조상들의 모습 그대로 여전히 목이 곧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지 않는 불의한 성령을 거스르는 자들이다라고 지적하고 있는 거죠. 목이 곧고 할례받지 못한 마치 이방인이나 이 말이에요. 너희들은 할례받지 못한 이방인들과 전혀 다르지 않다는 것을 지적하면서 이 그들이 행한 행동이 무엇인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오십이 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곧 하나님의 뜻을 감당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본문에서는 의인이라고 소개를 하면서 선지자들이 그렇게도 의인이 오리라 하였으나 선지자들을 박해했으며 이제는 마침내 너희들은 그 의인조차도 죽인 자들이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천사를 통해 모세에게 주었던 그 율법을 받았을지라도 뭐 하지 않는 자가 되었다? 지키지 않는 자가 되었다. 우리가 교회를 다녀도 그냥 몸만 왔다 갔다 하는 종교인이 되어서는 안 되는 이유는 여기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과 십자가의 비밀을 받은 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삶의 자리가 복음의 삶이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의 그 은혜를 따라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스데반 집사가 우리에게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말씀을 들을 때에 불쾌해하거나 불만을 갖거나 불편해하는 자가 아니라 마음으로 받는 자가 되고 목을 겸손히 하여 낮추는 자가 되고 주님께로 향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대한 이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마음을 변화시키지 않았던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분명 마음에 찔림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찔림이 그들을 감동시키지 않고 오히려 두 주먹이 불끈 쥐어지고 두 눈에서는 불이 나가고 입술은 실룩실룩하면서 불의함이 나타나는 태도로 돌변하고 말았던 것이죠. 우리는 우리에게 들려지는 많은 언어의 홍수 속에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의 말을 들을 때나 우리가 누군가에게 평가를 받을 때 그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진리 안에서 오직 성령의 은혜를 따라 믿음으로써 우리의 마음가짐이 새로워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에 갈 방향이 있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부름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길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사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과 이 세상의 많은 소리들 속에서 영적인 지혜와 분별력을 항상 가지고 필터링 할 줄 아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눈에 보이는 이 성전에 또한 교회당에 계시는 것보다도 아니 계신 곳이 없이 어디에나 계시기에 그 어디에나 계신 하나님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볼 줄 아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스데반 집사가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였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본 것은 눈에 보이는 저 하늘이 아니에요. 어디예요? 하나님의 처소인 것입니다. 진정한 성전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아무리 아름답고 화려하게 지은 건물이라 할지라도 그곳에 믿음이 없는 자들이 모여 있으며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있다면 그곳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곳이요, 그곳은 성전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말씀하듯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하신 그 경고의 말씀처럼 우리가 우리의 몸이 하나님 앞에서 성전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셨고, 이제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믿음으로 사는 자들에게 언제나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섬기며 주님 안에 거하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고 성전된 우리의 몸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섬기며 주님을 따라가는 자들에게 주의 영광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고 기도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또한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으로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오늘 한날도 든든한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으로 신뢰하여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우리가 이겨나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끝까지 주님만 바라보며 주의 영광을 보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스데반 집사에 대한 무리들의 태도가 어떻습니까? 큰 소리를 지르고 귀를 막는다는 건 뭐예요? 네 소리 듣기 싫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주 예수의 복음을 전하려 하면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귀를 막습니다. 그래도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불쌍히 여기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세상에 대하여 그 완악한 마음이 주님의 은혜로 높기를 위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스데반 집사가 결국은 그 무리에 의해서 성 밖으로 내침을 당하고 돌로 맞아 운명하게 됩니다. 그때에 사울이라고 하는 한 청년 앞에 이 스데반 집사의 겉옷이 벗겨지고 그의 손에 들리워져 죽임의 증인이 되었고, 그 증인된 이 사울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전하는 복음의 사명자로 부름을 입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반전의 역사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당하는 모든 환경과 상황을 오늘 상황 속에서 결론을 내려보지 않기를 원합니다. 항상 이 이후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영광을 나타내 주실 줄 믿습니다. 스데반 집사의 그 운명하는 가운데 드리는 기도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라고 하시며, 그리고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시라고 기도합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자요, 또한 주님의 은혜로 속죄함을 입어 죄사함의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우리의 죄값을 위해서 대신 치르시고 속량하여 자유케 하시는 선언을 받은 주의 자녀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만나는 많은 인생 속에서 사람과의 만남의 고통과 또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결론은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불쌍히 여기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긍휼히 여기는 한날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가족도 또 여러분의 가까이 있는 그 어떤 사람이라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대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모든 일에 대하여 사울은 스데반 집사의 죽음당함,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겼습니다. 그 일로 인하여 이제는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음으로 인해서 사도들을 제외한 모든 성도들이 다 흩어져 유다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마치 누룩이 흩어지듯이 그렇게 확산되고 번져나가게 되었다고 성경 말씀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입술을 통하여 누군가에게 대한 주의 사랑을 나누어주고 주의 사랑으로 그 심령 가운데 복음을 심으면 반드시 열매 맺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열매 맺기까지 우리에게 믿음의 자녀들에게 필요한 신앙의 덕목은 인내에 있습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바라고 믿고 또한 인내하여 주님의 뜻을 감당하며 사랑으로서 주의 영광을 드러내고 열매 맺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부르시고 이끌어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의 삶을 통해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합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가짐이 주님을 따라가게 하시고 기쁨과 평강 가운데 항상 너그러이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의 생명으로 소망을 얻게 되고 예수의 생명으로 이 땅에 살아갈 삶의 이유를 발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셔서 환난과 시련 속에서도 끝까지 인내하여 온전함을 이룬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는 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족들, 이웃들 가운데 믿지 않는 아버지 하나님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